안녕하세요 여러분, 로드테스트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모터사이클 리뷰로 찾아뵙습니다. 제가 첫 번째 모터사이클 리뷰를 한 뒤로 종종 가져오겠다고 <laughs> 말씀드렸는데 이번 여름에 신차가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자동차에 좀 집중하다가 이제서야 좀 새로운 모터사이클을 가져왔습니다. 오늘 저희가 가져온 시승차는 BMW 모토라드의 R12, 그 중에서도 가장 높은 옵션 사양인 옵션 719 모델을 가져왔습니다. 오늘 주말인데요, 실제로 제가 자주 라이딩 같이 다니는 친구랑 만나서 좀 자연스럽게 라이딩 하면서 소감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야, 완전 신차라 그런지 <laughs> 방금 따봉을 해주셨어요. 제 바이크 탈 때는 한 번도 못 받았는데 집에서 나오자마자 기분이 되게 좋네요. 시승차는 제가 어제 받았는데 어제는 비가 너무 많이 와서 그냥 퇴근만 하고 밖에 세워놨거든요. 그러고 이제 드디어 밖에 타고 나가는 길인데 첫인상은 일단 다루기가 너무 쉽네요. 제가 평소에 타는 건 쿼터급 클래식 350이죠. 지난 영상에서도 보여드렸듯이 그 모델을 타고 있고, 이런 리터급 또는 오버리터급 차는 가끔 지인의 차를 한 10분 20분 정도 짧게 타본 게 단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정지 상태에서 출발할 때 엔진 토크가 워낙 좋아서 초보자 분들이라도 클러치 조작을 어느 정도만 해보신 분들이라면 쉽게 쉽게 컨트롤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R12의 큰 장점 중 하나가 시트 포지션이 낮다는 거죠. 754mm입니다. 저는 키가 170도 안 되다 보니까 이 바이크를 고를 때 시트 포지션을 가장 먼저 봅니다. 아무리 배기량이 낮아도 시트가 높아버리면은 제가 컨트롤할 수 있는 범위를 넘어서 버리기 때문에 그것부터 확인하는 편인데, 일단 R12는 기존 R90보다 또 지금 같이 팔고 있는 R12 90보다도 시트 포지션이 확실히 낮습니다. 그래서 저처럼 키가 작은 남자분들이나 또는 여성분들도 1290보다는 좀 접근성이 쉬운 그런 특징이 있죠. 그리고 무게도 오버리터급 바이크 치고는 가벼워요. 227kg인데 제가 이렇게 좌우로 끼우려도 별로 부담스럽지 않은 그런 무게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R12의 장르는 크루저입니다. BMW는 스포츠 크루저라고 정의하고 있고요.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BMW 현재 플래그십 크루저인 R18의 동생 모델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마 R18이 처음 나왔을 때도 이것보다 좀 작은 크루저가 나왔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셨던 분들 계실 거예요. 왜냐면 R18은 너무 크고 너무 무거워요. 한 기본 모델도 300kg이 훨씬 넘고, 특히 엔진이 정말 큰 엔진이 양쪽으로 뻗어나와 있는데 이게 또 멋있긴 한데 초보자 입장에서는 좀 두렵거든요. 그래서 이 R12의 등장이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반갑고요. 다만 전형적인 크루저의 모습을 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일단 이 BMW의 박서 엔진 특성상 R18과 마찬가지로 이렇게 엔진이 쭉 나와 있죠. 그래서 발을 이 위치에서 더 앞으로 뻗을 수가 없습니다. 보통 할리 데이비슨이나 뭐 혼다 레블 이런 차를 탈 때 나오는 포지션이 이 기본적으로 R엔진 모델에서는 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스텝의 위치는 제가 타고 있는 클래식 350이랑 크게 차이 없는 것 같고요. 핸들바도 전형적인 크루저라고 하기에는 많이 낮죠. 많이 낮고 몸이 제 키에는 약간 앞으로 숙여집니다. 그래서 의외로 조금 돌격적인 자세가 나와요. 그래서 스텝의 위치는 네이키드를 닮아 있고 핸들바의 위치는 약간 할리의 스포스타 S? 그 모델과 느낌이 비슷하게 나는 것 같습니다. 아, 요 느낌 너무 좋죠. <laughs> 스로틀을 비틀면 차가 약간 오른쪽으로 기울어요. 이게 양쪽으로 피스톤이 뻗어있는 박서 엔진 특성상 이렇게 됩니다. 외관에서 볼 수 있는 크루저 특유의 특징은 또 휠 크기에 있죠. R12 90 같은 경우는 앞뒤 전부 17인치 휠을 쓰고 있죠. 반면에 R12는 앞이 19인치, 뒤에가 16인치입니다. 1290가 전형적인 네이키드 모델의 휠 스펙을 가지고 있다면 이 R12는 조금 더 직진성을 강조한 휠 비율을 선택한 거죠. 보통 저희가 리뷰 순서상 디자인부터 말씀드리는데 오늘은 주행을 좀 하다가 내려서 조금 차근차근 이 차의 디테일을 살펴보겠습니다. 옵션 719 모델이라 참 보여드릴 디테일이 많습니다. 어제 젖어있는 길만 달리다가 드디어 마른 노면을 타니까 너무 기분이 좋네요. 특히 기분을 가장 좋게 만들어주는 건 이 엔진입니다. 엔진 스펙을 말씀드리자면 최고 출력은 95마력이고요. 최대 토크는 11.2kgm입니다. 이 엔진을 공유하는 R12 90보다 최고 출력은 조금 깎였습니다. 1290는 100마력이 넘는데 얘는 일부러 좀 출력을 낮춘 세팅을 한 것 같고요. 최고 속도는 시속 203km라고 해요. 출력이 조금 깎였다고 해서 아쉬울 건 딱히 없습니다. 왜냐면 이 R엔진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출력보다는 토크를 더 좋아하시죠. 아, 왜 타는지 알 것 같아요. 진짜 땅을 박차면서 이 대포 쏘듯이 나아가는 느낌이. 오늘 만나러 간 제 친구가 구형 R90를 탔었고 지금도 R1250 RS를 타는 친구인데, 그러니까 두 대째 박서 엔진을 타는 거죠. 왜 이 박서 엔진에 그렇게 고집하는지 알 것 같습니다. 최고 출력이랑 최대 토크가 전부 다 6000rpm대에서 나옵니다. 지금 레드 존이 8500rpm부터 시작이 되는데 거의 총 엔진 회전수의 한 3분의 2 지점에서 나오는 거죠. 근데 최대 토크가 저기서 나온다 뿐이지 사실 그 밑에서도 토크가 어마어마하게 쏟아집니다. 봐봐, 지금 3000rpm인데 오, 6000까지 가면 너무 무서워요. 그리고 또 재밌는 건요, 이 차가 정차했을 때는 진동이 되게 심해요. 단적인 예로 지금 저 앞에 달아놓은 카메라, 저게 정차했을 때는 진짜 미친듯이 떨리더라고요. 그래서 계속 저 카메라 영상을 이번 시승기에 쓸 수 있을까? 고민이 되는데 보세요. 지금 idling 상태일 때 카메라가 엄청나게 떨리죠. 근데 주행을 시작하면 카메라가 갑자기 얌전해집니다. 실제로 이 바이크가 움직일 때 엔진 회전수에서는 이 진동이 정말 줄어들어요. 그래서 정차할 때는 이 박서 엔진의 고동감을 느낄 수 있고, 주행 중에는 또 거친 가운데서 살아나는 부드러운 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
제가 급가속을 여러 번 하면서도 또 안정적일 수 있는 거는 이 시트 모양이 되게 잘 빠진 것 같습니다. 대부분의 크루저 모델들은 이 스텝이 앞으로 빠져 있다 보니까 급가속했을 때 몸을 받쳐줄 만한 도구가 knee grip이랑 이 시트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knee grip을 아무리 한다고 한들 이 시트가 엉덩이를 받쳐주지 못하면 진짜 뒤로 날아갈 것 같은 느낌이 들거든요. 근데 R12는 보시는 것처럼 이 엉덩이 쪽이 쫙 올라와 있는 타입의 시트를 가지고 있어서 아무리 가속을 해도 뒤에서 되게 잘 받쳐줍니다. 엔진이 이렇게 나와 있는 거 보니까 너무 듬직하네요. 엔진 열은 생각보다 없는 것 같습니다. 특히 오버리터 치고는 진짜 없는 편인 것 같아요. 이 바이크를 타면서 제일 좀 의외였던 걸 뽑으라면 저는 승차감인 것 같아요. 은근히 딱딱합니다. 지금 winding 코스를 가보려고 시골길을 지나가고 있는데 요런 맨홀 파인 부분 있죠. 요런 거 밟을 때도 그 굴곡이 되게 잘 엉덩이로 전달됩니다. 이런 부분에서 확실히 그냥 크루저가 아니라 나는 스포츠 크루저다 라고 말을 하는 것 같고요. 또 이 시트도 그렇게 푹신하지 않아요, 생각보다. 지금 옵션 719 모델이라 약간 엠보싱이 들어간 시트긴 한데 눌렀을 때 말랑말랑 하거든요. 근데 막상 앉아서 충격을 받아보면 그렇게 막 충격을 잘 걸러준다 싶진 않습니다. 30분쯤 타니까 열이 조금씩 올라오네요. 진짜 딱 발목만 따뜻해요. 어제 비 오고 나서 지금 되게 시원해졌거든요. 그래서 아마 오늘 라이더분들 엄청 많이 나왔을 것 같은데 발목은 아직 여름입니다 지금. 아우, 이런데 진짜 딱딱하다. 그래서 이번 R12 90랑 12가 나왔을 때 이 모델이 조금 더 접근성도 좋고 12 90보다 더 푹신하고 타기 편하지 않을까, 전체적으로 부드러운 느낌이 강하지 않을까 라고 생각했던 저 같은 분들이 있다면 시승을 한번 꼭 해보는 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 실제로 이 차를 기다렸었던 분들의 시승 후기를 들어보니까 승차감이 너무 딱딱해서 다시 고민이 된다 이런 분들도 계셨거든요. 그리고 아까 시트 포지션 얘기를 제가 드리다 말았는데 이게 시트 포지션 자체는 낮아요. 754mm면 진짜 타기 편한 높이가 맞는데 이 시트 가운데 폭이 은근히 넓습니다. 그래서 제가 타고 있는 바이크랑 또 비교를 해드리자면 클래식 바이크들은 대체로 시트가 가운데 부분이 되게 좁죠. 연료탱크와 만나는 부분이 확 좁아져서 시트고 대비 승차성이 좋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런데 얘는 반대예요. 이 바이크를 딱 앉아보시면요, 이 허벅지 사이로 꽉 차는 느낌이 들어가지고 은근히 다리가 양쪽으로 많이 벌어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다른 700mm대 바이크들, 예를 들어 스포스터 S나 그런 차들을 앉았을 때처럼 아, 이건 무슨 짓을 해도 안 넘어지겠다라는 느낌까지 오진 않습니다. 여기는 파주에 있는 마장호수 가는 길인데요. 이 winding이 되게 급하게 돼 있어 가지고 속도를 높이기는 어렵지만 그래도 살랑살랑 탈 수 있는 되게 기분 좋은 코스입니다. 아, 근데 이 바이크 되게 잘 눕네요.
이런 코너에 들어와 보니까 왜 스포츠 크루저라고 얘기하는지 좀 알 것 같네요. 좌우로 기울일 수 있는 각도의 한계가 엄청 깊은 것 같진 않아요. 스텝도 스텝이고 또 엔진이 이렇게 튀어나와 있으면 좀 무섭거든요. 아, 근데 크루저라고 하기에는 그냥 네이키드를 타는 것 같은, 와, 이렇게 넘길 때가 너무 가벼워요 진짜. 이 모터사이클이라는 걸 탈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 특히 몇몇 차종들은 이 바이크를 세웠을 때의 무게감과 또 움직이면서 코너를 돌았을 때 그 무게감이 완전히 달라지는 요런 특성이 너무 흥미롭고 재밌는 것 같아요. 지금까지는 롤 모드로 달렸습니다. 주행 모드가 락과 롤 두 가지가 있는데 이 롤이 기본 모드고요. 이 모드 구성만 봐도 이 차는 R12 90의 그냥 파생 모델이 아니라 R18의 동생 모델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R18에도 이렇게 락과 롤로 구성되어 있거든요. 또 90에는 다이나믹 모드, 레인 모드 이런 것들이 또 있죠. 주행 모드를 두 번 누르면 락 모드로 바뀌었습니다. 약간 어제 내린 비가 아직도 흐르고 있네요. 약간 조심해서 마른 노면 위주로 타보겠습니다. 아, 이 느낌이 달라지네. 이 락 모드를 놔도요, 출력이 높아진다거나 그런 건 아니고 이 스로틀 반응성을 올려줍니다. 그래서 롤 모드에서는 제가 스로틀을 아무리 급하게 감아도 되게 부드럽게 출력을 뽑아냈어요. 그런데 얘는 앞바퀴 막 들썩거릴 정도로 출력을 한 번에 뽑아냅니다. 지금 약간 이 중력 가속도를 버티느라 목이 뻐근해지는 느낌이 들거든요. 스포츠 주행을 도와주는 게 또 있습니다. 이번 R12랑 1290에는 Gear Shift Assistant Pro가 들어갑니다. 이 프로는 upshift와 downshift를 모두 지원해 준다는 거고요. 쉽게 말해서 quick shift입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처럼 클러치 레버를 당기지 않아도 이 스로틀을 계속 감는 와중에 기어 레버만 툭 올려주면 알아서 기어가 올라가고요. 또 밟으면 downshift를 해주죠. 근데 이 느낌이 아주 완벽하진 않은 것 같아요. 특히 upshift를 할 때는 변속 충격이 확실히 있습니다. 특히 1단에서 2단으로 갈 때는 충격이 너무 심해서 어제 이 차를 전달해 주신 담당자분도 보통 1, 2단 변속할 때는 클러치를 잡고 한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downshift가 너무 좋아요. 3에서 2단이면 그래도 충격을 꽤 먹을 만한 단수인데 또 2에서 1단 가볼까요? 이건 너무 좋죠. 근데 1에서 2단으로 올릴 때 이 클러치를 잡아도 상관없겠다 싶은 게 이 2단을 넣고 클러치를 딱 뗐을 때 충격이 거의 없어요. 되게 부드럽게 먹힙니다.
와, downshift는 너무 잘해. 어쨌든 락 모드에 대해서 정리를 해본다면 스로틀 반응은 확실히 민감해진다. 하지만 출력이 높아지거나 봉인을 해제하는 그런 느낌까지는 들지 않는다. 이 정도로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마 레인 모드가 없어서 아쉬우실 분들도 계실 텐데, 제가 어제 진짜 비가 한 5mm, 강수량 5mm 속에서 집까지 1시간을 달렸거든요. 그냥 롤 모드로 두고 달리셔도 충분한 것 같습니다. 브레이크 성능은 의심할 데가 하나도 없습니다. 제 친구가 맨날 BMW 브레이크는 진짜다, 의심의 여지가 없다 해서 되게 궁금했는데 엄청나네요. 와, 브레이크가 <laughs> 진짜 깜짝 놀랄 만큼 제동해줘요. 브레이크 스펙은 일단 디스크는 310mm고요. 듀얼 디스크고 캘리퍼는 브렘보의 4피스톤 캘리퍼입니다. 여기다 ABS Pro 기능까지 들어있다 보니까 와, 그냥 미쳤다라는 말밖에 안 나오는 브레이크 성능이네요. 지금까지 내 바이크를 타면서 잡은 건 대체 무슨 브레이크였지 싶을 정도로 수준 차이가 확실합니다. 네, 저희는 파주에 도착했습니다. 여기서 잠깐 이 R12 디자인부터 같이 살펴볼게요. 말씀드린 대로 옵션 719 사양에 적용이 돼 있어서 컬러도 다르고 여러가지 파츠들이 다릅니다. 일단 719 특징 먼저 소개해드리면 여기 연료 탱크 이렇게 옐로우와 블랙 컬러 스트라이프가 들어간 디자인으로 변경이 되고요. 여기에도 옵션 719라는 이름이 쓰여집니다. 그리고 핸들바 이렇게 금색으로 들어가고 여기 양쪽 브레이크랑 클러치, reserve tank에도 옵션 719 절삭 파츠가 들어갑니다. 여기도 얘도 레버도 옵션이네요. 그리고 이렇게 바인드 미러가 들어가요. 근데 바인드 미러가 시야가 그렇게 좋은 것 같지는 않더라고요. 밑에 엔진 헤드 커버도 이렇게 옵션 719 파츠가 적용되어 있고요. 그리고 뒤쪽으로 가면 이렇게 시트, 이 시트가 원래 기본형 시트는 이런 패턴이 없거든요. 그런데 올록볼록하게 나와 있고 요 가운데에는 실제 실은 아니고 그냥 가짜입니다. 그래서 이 안으로 물이 스며드는 것도 조금 덜 걱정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앞에서 시작된 라인은 여기 뒤쪽 펜더까지 쭉 이어지면서 아주 멋있는 뒤태가 완성이 됩니다. 자, 디자인 멋있죠? 딱 옆에서 보여드릴까요? 자, 요런 모습이 나오는데 크기는 사실 여러분들이 직접 보시면 조금 작다고 느끼실 것 같아요. 이번에 R12 90부터 구형 R90보다 좀 작아졌잖아요. 얘는 시트고가 더 낮다 보니까 확실히 차의 크기는 빵은 좀 부족해 보이긴 합니다. 자, 앞에 헤드라이트는 이렇게 구형과 비슷한 모습입니다. 그래서 key on을 하면 자, 이렇게 가운데 쪽이 빛나고 오토 라이트라고 해요. 그래서 낮에는 이렇게 주간 주행등만 쏘고 밤에는 알아서 헤드램프까지 쏴준다고 합니다. 요 밑으로는 19인치 휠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브리지스톤 제품이 껴있네요. 그리고 이 엄청난 제동력을 만들어주는 이 캘리퍼 310mm의 4피스톤 브렘보입니다. 자, 뒤로 보시면 이렇게 위쪽에 오일 쿨러가 있고요. 여기 벨트 커버 이렇게 있습니다. BMW 로고 딱 새겨져 있죠. 옆쪽을 보시면 이렇게 R12 로고가 딱 새겨져 있고요. 그리고 엔진 흡기 공기는 이쪽에서 쭉 들어와서 연소가 된 후에 이렇게 앞쪽으로 배기가 빠집니다. 그래서 아래쪽으로 모였다가 이 왼쪽에 있는 쌍발 머플러로 나오죠. 머플러 디자인은 그냥 무난하고 수수한 것 같아요. 그리고 tandem step, main step 이런 거 전부 719 파츠로 변경이 돼 있죠. 이 리어 램프는 이제 별도로 있지 않고 깜빡이랑 통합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나오죠. 테두리에 제동등이 있고 그 안쪽으로 방향지시등이 빛나는 방식이고요. 그 다음은 계기판. 이 부분이 아마 많은 분들이 안 좋아하시는 포인트일 것 같아요. 일단 키는 이렇게 스마트 키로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이렇게 키가 나오는데 얘는 여기로 핸들 락을 걸거나 그리고 연료 탱크를 열 때 여기다 키를 꽂아서 열 수 있습니다. 시동 걸 때는 이 키를 그냥 몸에 가지고 있으시면 되고요. 앉아서 일단 여기 있는 key on 버튼을 한번 누릅니다. 그러면 화면이 이렇게 들어오고요. 이 상태에서 여러 가지를 볼 수 있는데 요 왼쪽에 컨트롤 할 수 있는 버튼이 있거든요. 얘를 누르면 이렇게 외부 온도, 타이어 압력, 배터리 전압, 오일 레벨, 평균 연비, 그리고 트립 두 가지가 있고 총 주행거리 나옵니다. 와, 162km밖에 안 된 차를 리뷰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퓨어 라이드 모드가 있는데 여기서 OK 모드를 쭉 누르면 이렇게 RPM 게이지마저 안 보이도록 깔끔하게 감출 수 있습니다. 그냥 뒤로 가기 버튼 한번 누르면 다시 이 게이지가 나오고요. 셋업을 누르면 이렇게 여러 가지를 선택할 수가 있는데 이게 약간 컨트롤이 불편한 게 있네요. 이 위아래 버튼으로 모든 걸 해결해야 되는데 길게 누르면 뒤, 그리고 길게 아래를 누르면 OK 이런 식이거든요. 짧게 누르면 위아래 항목을 움직이는 거고요. 사실 디지털 디스플레이로 바뀌면서 표현할 수 있는 가지수는 더 늘어난 건 맞지만 위아래 폭이 너무 좁아서 한 번에 보여주는 정보의 양이 너무 제한적이다, 답답한 느낌이 약간 있습니다. 자, 시동 한번 걸어볼까요? 배기음 한번 일단 담아는 보겠습니다. 이 마이크로 얼마나 들어갈지 모르겠는데 박력은 확실히 있네요. 근데 방금 제 친구, 그러니까 R9T 구형 모델을 탔던 친구가 설명을 해줬는데 구형 R9T보다 더 부드러워졌다고 해요. 사실 R9T도 유로 3에서 유로 5로 오면서 점점 부드러워졌다고 하잖아요. 그런데 얘는 그보다도 더 엔진 필링이 부드러워졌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반대쪽으로 안 보여주구나. 머플러 반대쪽으로는 이렇게 샤프트 드라이브가 나와 있습니다. 축으로, 체인이 아니라 축으로 구동되는 방식이기 때문에 swingarm과 이 프로펠러 샤프트가 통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조금 더 preload를 쉽게 조절할 수 있도록 이 오른쪽에 이렇게 돌릴 수 있는 레버가 따로 빠져 있습니다. 되게 잘 돌아가요. 자, 그럼 디자인 설명은 이 정도 드리고요. 마지막으로 장점과 단점 나눠서 설명드리면서 R12 리뷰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선택한 R12의 장단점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장점은 다루기 쉬운 시트고 그리고 무게입니다. 키가 어느 정도 작은 분들이라도 이 BMW 모토라드라는 브랜드 그리고 R엔진이 담겨있는 새로운 스포츠 크루저에 대한 로망을 쉽게 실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비싼 돈 주고 샀는데 평소에 타기 좀 힘들고 스트레스 받으면 너무 아쉽잖아요. 그런 면에서 R12는 바이크를 오래 타셨던 분들이나 아니면 새로 바이크에 입문하신 분들이라도 꽤 빠르게 이 바이크에 적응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장점은 아주 다루기 쉬운 엔진입니다. 1170cc라는 배기량에 겁먹을 필요가 없습니다. 전혀 예민하지 않아요. 그래서 계속 클러치를 뗐다 붙였다 하는 시내 구간에서도 아주 부담스럽지 않게 운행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출퇴근할 때도 꽤 편리하게 타실 수 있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세 번째 장점은 샤프트 드라이브죠. 체인 구동 방식에 비해서 관리가 한층 수월합니다. 여러분이 다른 라이더들과 세차를 가셨을 때 그분들이 열심히 체인 닦을 동안 여러분은 그냥 세차 싹 하시고 커피 한 잔 더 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신에 이 샤프트에도 오일이 들어가기 때문에 오일 교체는 주기적으로 해야 된다는 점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 장점은 이 엔진의 존재 그 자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실 이 공랭 엔진, 정확히는 공유랭인데 자동차 못지않게 배출가스 규제가 엄격해지고 있는 이 모터사이클 시장에서도 공랭 엔진을 다시 한번 내놨습니다. 이것 자체로도 저는 아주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제 왼쪽에 보이는 요 R160RS, 얘는 수랭인데요. 아무리 이 공유랭 엔진이 부드러워졌다고 해도 확실히 저 엔진보다는 박력이 좀 살아있네요. 거친 맛이 있습니다. 아, 그리고 아까 제가 꺼놔서 몰랐는데 얘도 이 오토 홀드가 있네요. 지금 약간 앞이 언덕인 경사거든요. 이때 요 H자가 떠 있으면 여러분들은 브레이크 레버를 잡지 않고 그냥 가만히 있으셔도 차가 밀리지 않습니다. 이 오토 홀드를 포함해서 뭐 quick shift, cornering ramp 이런 것들이 전부 기본으로 들어가 있는 풀 옵션 사양이라는 것도 이 R12의 장점이 되겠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단점을 짚어보려고 하는데, 일단 첫 번째는 조금 개인차가 있을 수 있습니다. 제 신체 조건과도 맞물려 있을 수 있는 건데요. 일단 요 바 엔드 미러가 지금 달려 있잖아요. 요게 시야가 그렇게 좋은 것 같지는 않습니다. 두 번째 단점은 이 사실 계기판인 것 같아요. 아까도 약간 말씀드렸는데 디지털로 바뀐 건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조작성까지 그렇게 좋진 않다 보니까 진짜 이런 거에 별로 신경 안 쓰고 타는 분들이라면 사실 단점이라고 안 할 것 같거든요. 근데 저는 주행 중에 막 이것도 보고 저것도 보고 크루즈도 켰다가 또 트립도 봤다가 연비는 또 몇인지 봤다가 이런 걸 자주 해서 이 조작성에서는 약간 불편함이 있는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단점은 제 취향과 관련된 건데요. 해외에서 공개된 이 R12 Option 719 모델을 보시면 와이어 스포크 휠이 끼워져 있습니다. 테두리가 요 핸들바와 같은 금색으로 칠해져 있고 tubeless 와이어 타입으로 되어 있어서 이쁘기도 이쁘고 관리도 되게 편안한 그런 타입의 휠이라고 할 수 있는데, 그 사양이 국내에는 일단 안 들어온다고 해요. 그래서 지금 이 모델도 기본형 R12와 똑같은 캐스팅 휠이 들어가 있죠. 이게 전체적인 디자인 완성도를 약간 떨어뜨리는 것 같아요. 너무 기본 휠 느낌? 자동차를 얘기할 때 우리 깡통 휠이라고 하잖아요.
그런 느낌이 좀 있습니다. 네, 이렇게 장단점까지 한번 설명드렸습니다. 개인적으로 추천드리는 사양은 두 가지입니다. 일단 기본형이 블랙 컬러에 정말 별 장식이 없는 모델입니다. 그 모델을 선택해서 초기 비용을 줄이시고 거기에다 앞으로 무수하게 많이 나올 튜닝 파츠들로 커스텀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왜 구형 R90를 보면 유닛 garage 탱크 이런 것들을 해서 블랙 탱크에 흰색 스트라이프 들어간 거 있죠. 이런 걸로 튜닝 많이를 하셨잖아요. 꼭 BMW 순정 부품이 아니더라도 정말 많은 튜닝 부품들을 통해서 커스텀 바이크를 만들어가는 맛이 또 구형 R90에 있었는데, 기본형 R12로 그렇게 꾸미셔도 될 것 같고, 아니면 이 모델, 이 옵션 719 모델을 사셔서 딱히 뭘 안 건드리는 방법도 좋은 것 같습니다. 휠이 약간 아쉽다 뿐이지 이 전체적인 컬러나 또 이런 특별 부품들 이런 것들의 완성도가 눈이 너무 즐거워요. 내가 비싼 바이크를 타고 있긴 하구나라는 느낌이 확실히 듭니다. 그래서 그 두 가지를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그 중간에 있는 어벤츄린 레드 컬러는 약간 애매한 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BMW R12 시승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가을이 왔으니까 여러분들 안전한 라이딩 되시길 바라고요. 또 다음 기회가 있다면 다른 모터사이클 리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